이 친구 저 친구 챙기다 보면 내가 할 거를 놓쳐. 욱하는 것 때문에 경찰서 갈 일이 생겨요. 살며시 내년에 결혼운이 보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이천이십사 년 얼마 안 남았는데 이십사 년의 말띠들의 운세는 어떻게 될까요?
네. 말띠분들. 이분들 굉장히 말이 많아요. 지식이 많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근데 지식이 그렇게 깊진 않을 것 같은데 말로만 많은 거 아니고 진심으로 다 알고 있는 지식이었으면 좋겠다라는 거. 악플 달지 마세요. 나쁜 말 했다고. <laughs> 그래도 이분들 같은 경우는 정이 많아요. 쟤도 내가 챙겨야 되겠고 쟤도 내가 챙겨야 되겠고. 근데 사람을 쉽게 믿지는 않아. 그래도 정이 많다라는 거 장점. 자, 말띠분들 이천이 년도 이분들 같은 경우 아직 학생일 가능성이 높겠죠. 열심히 친구들하고 놀기 바쁘실 거고. <laughs> 근데 조심할 점이 있어요. 아까 말했듯이 정이 많다고 했잖아요. 이 친구 저 친구 챙기다 보면 내가 할 거를 놓쳐. 논다기보다 챙기기 바빠서 놓친다라는 거야.
내 밥그릇 못 챙기는 약간 이런.
그렇지. 오지랖하고 또 다른 거라고 생각해 나는. 내 것도 챙기면서 욕심도 좀 내면서 공부를 조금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거. 건강적인 부분, 여자분들은 자궁. 벌써 어린데 조금 생리통이 심하시겠다라고 나오거든요. 자궁 따뜻하게 하는 거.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피가 철철 끓어 넘칠 거야. 그쵸? 근데 욱하는 마음을 조금 내려놓으셨으면 좋겠어. 욱하는 것 때문에 경찰서 갈 일이 생겨요. 반짝반짝 자꾸 빛나거든. 엄마 아빠 속상해. 가지 마. 엄마들 아빠들 스물두 살 남자 자녀분들 있으시면 챙겨보세요. 조심할 필요는 있으니까. 두 번째로 구십 년도생. 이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한참 연애를 하고 있을 수도 있어. 내 짝이 맞나? 아니나 재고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아직 짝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짝이 있다. 궁합 한번 보세요. 내 짝이 평생 짝인지 아닌지. 살며시 내년에 결혼운이 보입니다. 그래서 나하고 평생 가도 될까? 고민만 하지 말고 저희 선생님들 한번 찾아와 보세요. <laughs> 어, 감사합니다.
선생님 찾아가면 되겠네요.
꼭 찾아오시길. <laughs> 조심해야 될 거는 이분들 같은 경우는 앞으로도 넘어지면 코가 깨지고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지고 넘어지는 거 사고수, 계단 같은 거 특히 조심하세요. 다치지 않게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내년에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칠십팔 년생. 이분들 같은 경우는 결혼을 안 하셨다면 새로운 인연은 들어오는데 이 사람하고 결혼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하지 마세요. 결혼운이 약해. 결혼을 해도 행복하지 않아. 그럴 거면 저는 안 하는 게 맞다고 보거든. 간혹 그러겠지. 힘들어도 해보는 게 나아. 할 수 있어. 부모 입장에서는 힘들어도 결혼 한번 좀 해봤으면 좋겠다 하면 어쩔 수는 없는데 짧게는 일 년, 길게는 이 년, 삼 년 안에 이혼한다? 그럴 거면 뭐 하려고 결혼해. 서로 상처 주면서 사는 삶은 행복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 한 번 더 생각해보고 결혼하셨으면 좋겠어요.
만나는 사람이 고민이 된다 싶으면
어, 저희 선생님들 한번 방문해 보셔서 정말 제대로 궁합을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셨으면 좋겠어. 신중하셨으면 좋겠어요. 그 정도로. 좋은 운은 아니라서.
좋은 걸 얘기해 주세요 하면은 직장 다니시고 있겠죠? 사업하신다거나 사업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좋은 직원이 들어오겠다. 나한테 도움이 되는 직원이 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어찌 보면은 아는 사람은 많아. 근데 정말 나를 챙길 수 있는 사람은 한두 명밖에 없어. 그래도 버팀목이 있다라는 거지. 내 유일한 사람. 한 명쯤 두 명쯤 꼭 있다라는 거. 마지막으로 육십육 년도생. 나이가 있으시니까 이제 앞으로 노년에는 어떻게 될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아직 자리 내 기준으로는 안 잡은 것 같은데 남들이 봤을 땐 잡았다 생각할 수 있어. 욕심이 좀 있다라는 거지. 근데 여태 앞만 보고 달렸다면 내 인생도 즐기면서 사셨으면 좋겠어. 과감한 취미생활을 한번 즐겨보세요 하고 싶어. 여자분들 바이크를 탄다거나 뭐 저 미쳤다 할 수 있어. 근데 그런 도전 정신이 있는 게 있기도 하거든. 말띠분들이. 정말 별거 아닌 거라도 많이 도전하세요. 성공할 수 있으니까. 건강적인 부분은 뇌출혈, 그리고 관절, 관절염 이런 것들 조심하세요. 한 가지 더 추가하자면 소화력이 약해. 어, 체기가 자주 있을 수 있어요. 그런적인 부분에서 잘 챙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십사 년도 말띠분들 대박나세요. 화이팅!